네, 안녕하십니까 회원님. 11 78회차 좋은 성적들 있으셨는지 모르겠습니다. 78회차에 제가 강의했던 내용 중에서 가장 클릭수가 높았던 거라고 봐야 되겠죠. 그러니까 앵콜 방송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방송했던 거를 보면서 자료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요까지 방송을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서 가장 중요하게 우리가 생각했었던 부분은 어떤 부분이었느냐 하면 바로 202122의 부분이었습니다. 그 번호였죠? 그 번호를 이제 마지막에 제가 올려드리겠다라고 했습니다. 20212에 대해서. 그쵸? 20212에 대해서 20212에 대해서 제가 정의를 해드렸습니다. 카톡 후원방님하고 멤버십 회원님들께는 제가 자료를 제공해 드렸습니다. 항상 제외수, 고정 가능수, 말고 가능수 뭐 이렇게 제가 표현을 해 드립니다. 그래서 20212에서는 번호가 없었습니다. 그럼 우리는 다른 번호에서 번호를 찾아야 되죠. 그래서 여기에 17번이 나왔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여기에 지정되는 이 수들은 계속 보시는 바와 같이 계속 한 수씩 두 수씩 출연을 했습니다. 이번 회차도 출연할 가능성이 높죠. 그렇죠? 그렇게 생각하셔야 돼요. 왜냐하면 이 자료 자체가 신뢰성이 97%란 말이에요. 그러면 있다고 보고 우리가 봐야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항상 있다라고 해서 찾으시는 것이 좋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뭐였죠? 지난 회차에도 설명을 드렸습니다. 뭐냐면 같은 아이들, 즉 연번의 아이들, 16에서 19의 아이들이죠. 그리고 21과 23의 아이들이 각각 연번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그 연번이 두 개일 때, 요런 경우죠. 요렇게 두 개일 때, 두 개일 때, 요렇게 두 개일 때는, 그쵸? 여기도 마찬가지죠. 요렇게 두 개일 때는 어떻게 되나요? 한 놈은 반드시 나오는 습성을 보여줍니다. 매우 중요하죠. 그러면 여기에서 번호를 한번 따져볼게요. 16에서 19, 다 여기에 포함되는 숫자입니다. 맞죠? 21에서 2, 3번 이렇게 되겠죠. 우리는 여기에서는 그죠? 한 수는 최소한 나와 주어야 된다. 똑같이 지난 회차와 같이 11수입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 포함되어 있는 번호가 여기에서 있는지를 우리는 확인을 해야 돼요. 첫 번째, 18번이 여기에 해당되는 숫자입니다. 25번이 여기에 해당되는 숫자예요. 4번 세로줄이죠. 그리고 뭐죠? 31번이 여기에 해당됩니다. 3번과 4번 세로에 걸쳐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34번은 6번 세로줄이 되겠죠. 45번은 3번 세로줄이 됩니다. 즉 우리는 일단 녹색이 아닌 수는 45번이에요. 그렇죠. 우리는 녹색에서 출현하는 것을 원하지 녹색이 아닌 것에서 출현하는 것은 별로죠. 봤더니 45는 약하구나 라는 것을 느낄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면 45번을 제외한 다른 아이들을 보겠습니다. 그러면 11번과 25번은 두 개의 숫자가 나타나고요. 31번과 34번은 각각 3번 세로줄과 6번 세로줄을 나타냅니다. 우리가 라인 분석이나 이런 것들을 이제 보게 되면 우리가 연속성을 가진다 그러고 구간이 설정이 될 겁니다. 그러면 어느 번호가 좀 더 유리하게 나와야 될 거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즉, 이 번호에 포함되어 있지 않는 아이들한테서 뭐예요? 한 수 더 나올 수 있다라는 거예요. 즉, 뭡니까? 여기에서는 필출이 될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는 것을 의미하죠. 어디하고 어디가 높을까요? 간단하죠. 여기에 쳤던 이 검은색 부분과 즉 연번으로 되어 있는 이 번호와 이 번호가 이번 회차는 믹싱이 되어야만 된다 라는 겁니다. 자, 우리가 이번 달 멤버십 모집하고 있습니다. 자료가 항상 이제 같은 자료가 제가 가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멤버십은 유튜브에서 하시면 되고요. 카톡 후원이라든지 이런 거에 들어오셔서 전문적으로 자료 분석을 해보시기를 권해드립니다. 그렇게 하면 이제 마찬가지로 이것도 역시 같이 나갑니다. 제외 가능수 15수, 고정 가능수 2수, 말구 가능수 해가지고 이렇게 짚어드려요. 짚어드리기 때문에 아마 로또 하시는데 자꾸 보시다 보면 도움이 되시는 부분도 있고요. 자료는 제가 만들지만 우리 회원님들이 또 나름 분석을 하십니다. 제 자료 가지고 분석을 해요. 마찬가지로 유튜브 멤버십에서도 방송하시는 분들 중에서 저 팬들이 많으시죠. 그리고 자기 나름대로 또 로또 분석을 해서 올리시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어떤 자료의 신뢰성이 얼마만큼 높은가는 굉장히 중요한 내용입니다. 이것을 그냥 흘러 들으시면 안 돼요. 자료가 97% 이상 정확한 자료입니다. 마치겠습니다. 강세였습니다. 7월달 멤버십 모집하고 있으니까요. 아까 보여드렸던 것처럼 조합 문의는 조합이나 카톡 후원은 여기로 문의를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치겠습니다. 강세였습니다.